안녕하세요, 형인입니다. 오늘은 충북 단양에 있는 국보와 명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보인 단양 적성비, 명성인 사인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단양 적성입니다. 여기는 중앙고속도로 원주 방향의 단양휴게소에서 우측으로 나가는 문을 통해서 올라가면 이제 단양 적성비로 갈 수가 있습니다. 가는 길에 보이는 단양 적성의 모습이고요. 이제 올라온 단양 휴게소가 뒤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돌길을 따라서 조금 올라가면 이제 단양 적성의 성곽 모양이 나오고요. 이 돌길을 좀 더 올라서 이제 성 안으로 들어서면 단양 적성비가 자리하고 있는 정각에 이르게 됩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안내문들이 많이 세워져 있고요. 이제 단양 적성비 정각입니다. 국보 제백구십팔 호인 단양 적성비입니다. 그렇게 크지 않은 규모로 여기에는 신라가 진흥왕의 명을 받아서 한강 상류의 영토를 회복했다는 내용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그 적성비에서 좀 더 야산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쉼터가 있고, 거기서 우측으로 조금 내려서면 이제 단양 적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신라시대 성곽인데 물론 지금은 다 새로 복원된 그런 모습이라서 아주 단단하고 아주 강고하게 잘 축성된 그런 모습으로 남아있는 성곽의 모습입니다. 지나온 성벽길이고요. 성곽길하고 또 옆에는 흙길이 따로 있어서 편한 길대로 걸을 수가 있습니다. 단양 적성의 웅장한 모습이고요. 여기서 보는 전망이나 조망도 아주 좋은 그런 산책하기 좋은 코스입니다. 아래로 남한강이 조망이 되고 또 이쪽으로는 단양 휴게소 방향으로 내려서는 길입니다. 이렇게 성곽 따라서 한 바퀴 쭉 돌아서 내려서면 약 구백 미터 정도 되는 거리라서 누구나 쉽게 한번 걸어볼 수 있는 길입니다. 이제 성곽을 뒤로 하고 다시 왔던 길로 내려가면 단양 적성에 대한 안내문을 지나서 이제 단양 휴게소로 내려섭니다. 그 길에서 보는 죽령하고 소백산 방향의 조망을 보고 단양 적성비를 뒤로 하고 이제 명성인 단양 팔경의 하나 사인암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다리를 건너서면 이제 사인암으로 들어서는 계곡이 나오고요. 거기에는 사인암 마을 자랑비라는 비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운성계곡이 흐르고 있고 건너편의 멋진 소나무들을 보면서 사인암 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단양 팔경 중에 제사 경인 사인암, 명성 제사십칠 호로 지정되어 있고요.
사인암을 보고 이제 이 출렁다리를 건너가면 사인암 옆에 자리한 청련암이라는 사찰이 있습니다. 그 암자로 들어가서 사찰을 한번 둘러보고 이제 사인암 암벽의 뒤쪽으로 진행을 해봅니다. 여기에는 우탁 선생의 탄로가가 각인되어 있고요. 바위 계단길을 올라서면 이렇게 절벽에 각자하고 그림들이 음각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뒤로 청련암이 보이고 그 바위 사이 계단길을 올라서면 이제 삼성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삼성각을 보고 내려서서 사인암을 마무리를 하고요. 단양에 오면 꼭 한번 둘러보시길 바랍니다.